네, 자, 이번 시간에는 가타카나의 사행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주세요. 사, 시, 스, 세, 소. 네, 가타카나의 사시스세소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네, 자, 가타카나의 사시스세소 쓰면서 익혀볼게요. 여러분도 펜과 종이를 준비하셔서 같이 써주세요. 자, 먼저 사입니다. 사는 히라가나인데요. 자, 히라가나부터 1, 2, 3 이렇게 쓴다라고 했었습니다. 이렇게 인쇄체는 이렇게 연결이 돼 있지만 우리가 쓸 때는 이렇게 연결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 히라가나 썼어요. 자, 가타카나는 전혀 다르죠. 한번 써볼게요. 1, 2, 3. 네, 이것이 가타카나의 사입니다. 다시 해볼게요. 1, 2, 3. 네, 이것이 사입니다. 다음에 시. 시의 히라가나는 이렇게 한 번에 썼어요. 1. 네, 이것이 시였는데요. 가타카나는 전혀 다르죠. 따라해보세요. 1, 2, 3. 이것이 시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게 순서예요. 1, 2, 그리고 밑에서 위로 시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비슷한 게 나중에 나오거든요. 츠. 츠가 여기서 먼저 말하면 이렇게 이것이 츠예요. 네, 근데 지금 했던 시랑 좀 너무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순서가 달라요. 츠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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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였는데요. 위에서 이렇게 가는데 시는 아까 했듯이 한 번 더 다시 해볼게요. 1, 2, 3. 네, 이것이 시입니다. 츠랑 헷갈리면 안 돼요. 자, 스입니다. 스. 스는 히라가나 이거였어요. 1, 2. 네, 스시 할 때 스죠. 스 이렇게 썼는데요. 가타카나는 이겁니다. 따라해보세요. 1, 2. 이것이 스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 통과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통과해버리면 이게 누입니다. 가타카나의 누가 돼버리니까 스는 여기 통과하지 않는 게 포인트예요.
자, 다음에는 세입니다. 세는 히라가나랑 카타카나랑 조금 닮았죠? 네, 자, 히라가나 1, 2, 3 이것이 세였는데요. 가타카나는 1, 2. 네, 이것이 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 소는 히라가나 이거죠. 1, 이렇게 썼습니다. 아니면 이렇게도 썼어요. 1, 2 이렇게도 썼습니다. 이게 소, 히라가나 소인데요. 가타카나는 이겁니다. 1, 2. 네, 지금 이 순서가 중요해요. 1, 그 다음에 2 위에서 밑으로였어요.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이것도 비슷한 게 나와요. 소랑 비슷한 와, 오, 마지막 음은 이렇게 이렇게 쓰거든요. 이 소랑 비슷하잖아요. 소는 이렇게 이렇게 쓰고. 네, 그래서 순서가 아주 중요하게 됩니다. 한 번 더 써볼게요. 소, 1, 2 이겁니다. 네, 잘했어요. 네, 따라해 주세요. 사라다, 사라다, 시리즈, 시리즈, 스키, 스키, 세타, 세타, 소파, 소파. 네, 자, 이번 시간은 사시스세소에 대해서 했습니다. 다음 시간은 타치츠테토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